말씀톡톡.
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.
제2장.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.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,
보라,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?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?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, 유대와 갑바도기아, 본도와 아시아, 브루기아와 밤빌리아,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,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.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.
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,
이 어찌 일이냐?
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,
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.
베드로가 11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,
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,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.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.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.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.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. 이스라엘 사람들아, 이 말을 들으라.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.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어 있을 수 없었음이라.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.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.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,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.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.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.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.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.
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
형제들아, 우리가 어찌할꼬?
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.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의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.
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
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.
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매 이날에 신도의 수가 3,000이나 더하더라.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.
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.
샬롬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하나님께서 오늘도 좋은 날 허락해 주셨습니다. 행복한 날 되시기를 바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많은 응답 주시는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제 말씀 톡톡의 썸네일이 조금 잘못됐죠. 월요일이라고 나갔는데 화요일이었는데 제가 오타를 내가지고 월요일이라고 나갔습니다. 지금 월요일은 하루 쉬고 있고요. 화요일부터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. 그런데 또 본의 아니게 사도행전 1장을 했어야 되는데 또 그거는 본문에 맞춰서 사무엘하 24장을 했네요. 제가 <laughs> 이렇게 좀 부족합니다. 예, 여러분 부족하지 않도록 계속해서 담임 목사 위해 기도 <laughs> 부탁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은 사도행전 2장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요일입니다. 오늘은 사도행전 2장입니다. 야고보서의 말씀에 보면 3장 6절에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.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, 이렇게 말을 합니다. 혀는 곧 불이다, 말을 의미하죠. 그러니까 이 말이라는 게 어떻다는 거죠? 힘이 있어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한다, 그런 의미겠죠. 말에 관한 에피소드가 있죠. 바벨탑을 쌓을 때 이 바벨탑이라는 것은 도시 문명을 의미합니다. 지구라트라고 하는 높이 쌓여져 있는 그런 도시 문명을 의미하는데 흩어져 있는 사람들을 한 곳으로 모으는 그런 도시 문명이었죠. 그래서 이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높이 높이 올라갈 때까지 올라가면 하나님께 우리가 닿을 수 있다라는 교만을 품었던 사건이 바벨탑이었고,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바벨탑을 만들었던 사람들을 저주하시는데 그 저주의 방법이 뭐였냐? 말을 흩어버리신 거였습니다. 그러니까 말이 통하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다 흩어져 버리고 하나님께까지 올라가고자 하는 그런 으쌰으쌰 하던 것들이 다 와해가 되게 되었죠. 우리가 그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성화돼야 될 부분들이 있지 않겠습니까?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져 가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단연코 가장 으뜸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말입니다.
하나님의 사람은 말이 예뻐야 되죠. 이 예쁘다라는 말은 세상적인 기준에서 볼 때 미사여구를 사용한다라는 말이 아니라 우리의 말을 통해서 사람이 힘을 얻고 사람이 살아날 수 있는 방법으로 언어 습관이 길들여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는 이를테면 가만히 있으면 죄악된 본성으로 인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꼬고 비꼬고 비하하고 하는 말들 하는 게 사실은 재미있잖아요. 남 험담하고. 그런데 그리스도인의 말은 굉장히 성숙해야 되고 아름다운 말이 많이 있어야 되겠다. 사람을 살리는 말을 많이 해야 되겠다. 그런 이제 뜻에서 야고보서의 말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. 자, 그런데 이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성령이 임하시고 나서 방언을 하게 되는, 사람들이 방언을 하게 되는 사건이 나오는데, 이것은 그저 현 시대에 우리가 경험하는 방언의 의미하고는 사뭇 다른 분위기의 방언입니다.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현 시대에 경험하는 방언은 다른 사람이 잘 못 알아듣죠. 그죠? 제가 지금까지 막 영어로 방언을 하고 독일어로 방언을 하고 뭐 프랑스어로 방언을 하고 이런 거 못 들어봤어요. 대부분 다 못 알아들어요. 모르겠습니다. 이 지구상에 있는 어떤 민족의 부족의 언어로 방언을 하는지 그거는 제가 못 알아들으니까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조금 다릅니다. 그래서 바울도 초대교회에 있었던 그런 방언의 역사들이 우리 지금 이 시대의 방언의 역사와 비슷했던 것 같은데, 그래서 바울은 공적인 일에는 방언을 하지 말고 반드시 이 방언을 통역하는 사람과 함께 해라, 그렇게 권면을 하는 것을 보게 되죠. 그러니까 아마 초대교회도 지금과 같은 그런 방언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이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방언은 조금 달랐던 것이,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각기 자기 동네의 언어로 그들이 사도들이 하는 방언을 알아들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자면 독일어로, 프랑스어로, 이탈리아어로, 스페인어로 이렇게 방언을 했다라는 거죠. 자, 그런데 이 사건이 참 의미 있는 것은 뭐냐면, 하나님께서 바벨탑에서 교만한 인류를 흩으실 때의 저주로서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던 그 사건이 다시금 이 오순절 성령 충만의 역사를 통하여서 그 언어가 하나가 되게 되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금 전 인류를 복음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신다라는 계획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. 그러니까 여러분, 이 하나님의 언어, 방언, 그것은 곧 복음 전하는 입술과 같은 의미입니다.
그래서 복음이란 온 세상을 살리는 하나님의 언어다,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성령 충만의 역사와 방언의 역사, 그리고 언어를 다시금 하나로 복음 안에서 하나로 만드셨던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드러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어떻게 해요? 막 다른 사람이 알아듣지 못하는 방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온 세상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언어인 복음을 증거함을 통해서 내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함을 통해서 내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분이 우리를 위해 돌아가심에 대해서 증언함을 통해서 이 복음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 증거되어야 된다. 그것을 알려주고 있는 본문이 오늘 사도행전 2장의 본문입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복음 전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방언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런 오늘 하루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그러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바라고 오늘 하루를 주님께 부탁드립니다. 내일 또 만나 뵙겠습니다.